왕이 말했습니다. 기팔출현 당이하설, 그 나타나는 8군데를 나를 위해서, 왕을 위해서 말씀해 주십시오. 설명해 주십시오. 하니까 존자와 스님이 말했습니다. 8가지를 스님이 왕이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여러분도 이 설명을 잘 들으셔서 불성이 어디에 있는가 이걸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. 재태왈신, 첫 번째 재태왈신, 있을 재자 태자. 태중에 있을 때는 몸신자, 몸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다 결혼해서 아기를 낳아보고 자식을 낳아봐서 알지만은 그 10달 동안 아기가 태중에 있을 때는 몸이라 한다는 거죠. 몸. 재태왈신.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에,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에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사랑을 할 때 여러분들의 시기, 중음중생이 삼자화합이라 경전에 나옵니다. 삼자화합에서 딱 들어간 거예요. 그 입태라고 입태. 그러니까 뱃속에 10달 동안 있기 전에 여러분들의 그 아르마리 시기 매가지고 탁 입태를 한 거예요. 태중에. 그걸 몸이라 한다. 몸. 들어가서 입태해서 10개월 동안 태에 있을 때는 몸이다. 불성이. 몸을 만드는 거예요. 몸뚱아리 만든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전생 치매 환자예요. 그렇기 때문에 기억을 할 수가 없어요. 다 몰라. 그래서 이제 그 부처님 경전 오부 니까야 28장 7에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입태에 대해서 네 가지로 설명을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입태에 대하여 네 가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 경우에 다 해당되는 거예요. 첫 번째 경우가 뭐냐? 세 번 다 매해버리는 거예요. 첫째, 여러분이 어머니 태중에 입태할 때, 딱 들어갈 때, 그 다음 10개월 동안 머무를 때, 머무를 주자, 머무를 때, 주태, 태중에서 나올 때, 여러분 주민등록장에 생년월일 있죠? 출생? 탁 어머니 뱃속 나올 때를 생일날이, 생일날. 몇 월, 며칠, 몇 시, 몇 년. 그거 나올 때, 출때, 입태, 주태, 출태 다 매해버린 거예요. 매해가지고 깜깜이가 돼버려. 멍청이가 돼버려. 치매 환자가 돼버려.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. 그래서 이 지구상에 있는 80억 인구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어. 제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도 대통령이든 장관이든 뭐 국무총리든 뭐 국회의원이든 천하 없는 재벌도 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죠. 그렇죠?
네.
그렇죠? 크게 한번 대답해서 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죠?
네.
어머니 뱃속에서 나왔죠. 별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자식이야. 그래서 근데 기억을 못해.
치매 환자야. 그래서 이제 이 지구는 전생 치매 병동 환자야. 다 매인 사람들 모여있어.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오면은 눈깔 두 개, 눈깔 하나 있는 데 가면 눈깔 두 개 있는 사람이 뭐예요? 병신이죠. <laughs> 그래서 치매 병동에 오면은 부처님처럼 깨달은 사람이 오면 이상한 사람이야. 깨달은 사람이 오히려 이상해. 극소수야. 몇 명 안 돼. 그래서 부처님께서 뭐라고 했느냐? 세 번 다 매어버렸다. 세 번 다. 입태, 주태, 출태. 어머니 뱃속에 딱 입태할 때, 10개월 동안 있을 때, 나올 때 다 매어버렸다. 그거야 첫 번째 경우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럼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되려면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, 한 달여 전에 그 80대 어르신을 모시고 모처에 갔어요. 갔는데 치매에 걸렸어, 치매. 그래서 몇 년 전에 만날 때 치매에 걸리신 그 어르신이 기억력이 그런 대로 있었거든요. 근데 1박 2일로 같이 동행을 했는데 전날 하룻밤 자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전날 기억을 못해요. 치매 환자. 치매 환자 겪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. 기억을 못하죠. 어제 일을 기억을 못해. 그리고 방 밖에 나갔는데 방을 못 찾아 들어와. 그죠? 자기 방을 못 찾아 들어와. 그러니까 옆에서 24시간 붙어 있어야 돼. 간병이. 그래야만이 방도 찾아가고 어제 일도 기억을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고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했느냐. 다음 생에 돈을 갚을 테니까 보살님 나에게 돈 좀 빌려줘 하면은 보살님 뭐라고 그랬어요? 다음 생에 언제 온다고. <laughs> 그렇죠? 그러니까 그건 똑같아. 내일 돈을 갚을 테니까 치매 환자가 오늘 빌려달라고는 치매 환자 겪어봤으니까 어제 일도 기억 못하는데 모르겠죠. 어저께 돈 빌려줬는데 어제 돈 빌려간 걸 몰라. 갚을 수가 없어. 치매 환자는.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. 자기 재산도 기억을 못해. 심지어는 심한 사람은 아들도 기억을 못해. 요양병원 치매병동에서 자식이 면회 왔는데 금방 잊어먹어버려. 면회 왔다 간 줄도 몰라요. 집 밖에 나왔는데 집을 못 찾아 들어와. 여러분 똑같습니다. 전생에 자기 집을 못 찾아와. 자기 전생 부모를 못 찾아가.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심각한 거예요. 이 어제 일을 기억을 못하는 치매 환자나 전생을 기억하는 못하는 환자나 별 차이가 없어요. 부처님이 그 말씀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심각한 병에 걸렸다. 이걸 자각해야 돼. 깨달으셔야 돼. 그래서 이 체험을 제가 치매 걸리신 어르신하고 1박 2일 동안 하고는 참 나도 큰일이구나. 내 코가 석자라고 나도 큰일이구나. 내 발등에 떨어진 불이구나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